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합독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이제 지난주에는 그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본분에 대해서 음, 저희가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었던 내용을 좀 보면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제 사람을 창조하셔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이제 복을 주시면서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할 때는 처음에는 이제 하나님의 대리권자로서 이렇게 만드셨지만 창세기 이 장에 들어가면 사람이 죄를 지을 것을 이제 미리 아셨기 때문에 그 사람을 이끌어서 에덴 동산에 두어서 경작하고 지키고 지키게 하시면서 하신 말씀, 첫 번째 명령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을 것을 아셨기 때문에 이제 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네가 먹는 날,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서 이 반드시 죽는다. 네가 말을 안 들으면 반드시 죽는다. 여기서 선악과를 먹어서 반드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듣지 않을 경우에는 반드시 죽는다. 이제 이런 말씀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스라엘 민족도 어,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었던 그들을 하나님이 이끌어내셨듯이 우리 신약에서 우리 이방인들도 세상에서 죄의 종이었던 우리들을 또 이렇게 교회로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생명을 주심으로 해서 우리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그 종인 우리들, 우리들 이렇게 사이에는 주인과 종과의 어떤 언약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배울 그 십계명의 탄생 배경, 십계명의 서문에도 그 출애굽 이십 장 이 절에 나오지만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었던 너희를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얘기하셨듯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배경에는 종주권이라고 해서 종과 주인 간의 그 언약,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바 종에게 이것을 지켜라라고 하시는 그러한 언약 관계가 이 십계명의 탄생 배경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그 레위기에도 나는 네 하나님이라는 얘기가 한 이십 회 정도 나오거든요. 그만큼 내가 너의 주인이다라는 얘기를 계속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십계명의 탄생 배경이었던 그 종주권의 언약이 하나님과 우리 간의 이제 종주권의 언약도 있지만 우리 인간 세상을 보면은 고대 시대를 보면은 이게 전쟁이 일어나면은 승리하는 나라가 있고 패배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리하는 나라가 결국 주인이 되는 나라고 패배하는 나라를 이제 포로, 그들을 이제 포로로 이제 해가지고 노예나 종으로 이제 이제 삼게 되는데 바로 이들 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종주권 언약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의 탄생 배경에는 이 종주권 언약에 대한 것이 있다. 근데 이것이 이제 나뉘어져서 고대 시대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승리하는 나라와 이제 패배하는 나라 간의 그 종주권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 성경에서 보면은 가장 이 전쟁을 또 많이 했었던 그 대표적인 왕을 보면은 다윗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윗 시대를 보면은 다윗에 대해서 이제 기록한 것이 이제 사무엘 상하가 되는데, 사무엘 상 쪽에서 이제 사울이 죽으면서 사무엘 하로 들어가서 그 처음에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고 유다의 왕이 된 후 다시 오 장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고 언약궤를 찾아옴으로써 칠 장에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게 됩니다. 감사의 기도를 하면서 지금까지 자기를 이곳에 오게 하신 하나님께 이제 감사 기도를 하면서 팔 장에서 그 제목을 보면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다라고 하는 소제목으로 그 사무엘 팔 장이 쭉 연결이 돼요. 근데 거기서 보시면 사무엘 팔 장 첫 번째 일 절을 보시면 그 다윗이 블레셋을 쳐서 항복을 받고, 그다음에 이 절에 가서는 모압을 쳐서 그들을 쳐가지고 그들이 다윗의 종이 돼가지고 조공을 드렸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고대에는 이 전쟁을 통해서 이 승리자와 이제 패배자가 이렇게 되면은 패배하는 자가 있으면 여기에서는 조공이라는 것을 바치는 그런 언약을 맺게 돼요. 그리고 그 소바를 또 쳐서 마병과 보병을 사로잡고 또 필요한 것들은 다 가져오죠. 그리고 또 팔 장 오 절 육 절에 가면 아람을 쳐서 그들이 다윗의 종이 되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종 또는 이제 노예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들 간에 승리자와 패자 간에 바로 이 종주권 언약이 맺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종주권의 언약에는 전혀 공의만 있어요. 하나님은 왜 공의의 하나님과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전혀 사랑이라는 것은 없고 공의입니다. 가져오고 말을 안 들으면, 바치지 않으면 다시 또 그들을 쳐들어가서 또 다시 또 음, 가져오고 뺏어오고 하는 그러한 것들만 이렇게 공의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일반적인 이런 종주권 언약에는 이러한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제 솔로몬 같은 경우가 가장 이제 이스라엘의 영토를 많이 확장시킨 정복 사업을 많이 정복을 통해서 그 이제 주변 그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제 언약을 하실 때 뭐라 그러냐면 애굽강에서부터 유브라데강까지, 그러니까 그 아라 우리 가나안 지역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가나안 지역이 이렇게 있을 때 이쪽 이 유브라데강 쪽에서 이 하란이 있는데 이쪽에서 아브라함이 오게 되거든요. 이렇게 우르를 거쳐서 이제 하란을 거쳐서 이렇게 오게 되는데 이쪽에 있는 애굽에서부터 유브라데강까지 내가 너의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을 이 솔로몬 왕 때 와서 이제 이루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얘기가 나오는 이 왕 열왕기 상 쪽에 보시면 그 사 장 이십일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 상 사 장 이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 장 이십일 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이 유브라데 강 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블레셋, 이 가나안에 있었던 블레셋과 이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영토를 솔로몬 왕 때 이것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을, 그 나라들이 전부 다 조공을 바치는 거예요. 똑같이 이 종주권 언약을 통해서 그러한 약속을 하게 됐고, 근데 여기 사 장 칠 절에 보시면은 이 이, 이 지역 전체를 솔로몬이 열두 개의 지방으로 나눠요. 열두 개의 지방으로 나눠서 칠 절에 보시면 그 얘기가 나옵니다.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장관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래서 이 전체 이 이스라엘을 포함해서 이 솔로몬이 정복한 이 전체 지역을 열두 지역으로 나눠가지고 한 달에 한 날씩, 한 달에 한 지방에서 이렇게 그것을 이제 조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이 바로 종주권 언약인데, 이러한 언약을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배경에서 이 십계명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십계명이라는 것은 내가 주인이고 너희가 종인데 너희들한테 내가 이것을 명령을 한다. 이게 너희들은 지켜야 한다는 그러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패배한 나라들이 백성이 이제 포로가 되고 노예가 돼서 딱 들어오게 되면 이 노예나 이 종들은 전혀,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이 종은 의무만 있다고 했잖아요. 권리나 자유가 전혀 없어요. 사고 팔고, 음, 권리가 전혀 없고 사고 팔고 하고 있고 전혀 사람 취급을 다 하는 게 아니라 물건 취급을 하고 그 주인이 명령한 데는 무조건 따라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그 시기가 한 이십 년 정도 걸렸었는데, 그때 솔로몬이 했었던 그 여기 가나안 이 땅에 처음에 여호수아와 함께 이 가-, 그 광야를 지나서 들어갈 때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명령하시기를 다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못했잖아요. 그때 자손들이 남은 그 사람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노예를 써서 결국은 이제 같은 이스라엘 민족은 아니고 가나안에 남아 있었던 족속들의 그 자손들, 그들을 이제 노예로 해가지고 역군을 삼아가지고 이제 건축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또 이스라엘이 그 바벨론으로 갔을 때도 그 에스라 선지자가 뭐라고 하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들을 노예가 됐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 노예라는 것은 아까 말씀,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인의 명령에 무조건 복종을 해야 되고 거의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그러한 존재로서 이제 그렇게 됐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 율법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이 종주권 언약은 그러면 무엇이 다른가? 이것을 우리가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제 이 하나님과 이 이스라엘 민족의 이제 종주권 언약은 이제 시내산에서 이제 세우게 되는데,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 이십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우시는 그 얘기가 나옵니다.
출애굽 이십사 장 같이 읽겠습니다. 음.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그래서 여기서는 피의 언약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피의 언약을 세우시게 돼요. 그래서 예전에 그 어떤 제물을 우리가 이제 제사를 드릴 때는 제물을 가져가잖아요. 그 짐승이죠, 말하자면. 그 짐승의 그 피를 가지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반은 양푼에 담는다 그랬는데, 이 제단에 뿌린다는 것이, 이 짐승의 피를 뿌린다는 것이 너희가 만약에 이 명령대로 하지 않으면, 내가 하는 이 언약대로 명령대로 하지 않으면 이 짐승처럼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고대 시대 때 이런 그냥 이 공의적인 이 종주권 언약과 이 하나님이 우리와의 사이에 이 하는 이 이스라엘 민족과 했었던 이 언약과의 사이에는 이게 훨씬 더 무겁습니다. 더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요새는 그 자유민주주의 시대다, 또는 뭐 종교는 자유가 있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언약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피를 가지고 이 짐승의 피를 반은 제단에 뿌린 다음에 거기 보면 언약서를 낭독해서 백성에게 듣게 합니다. 듣게 하면 백성이 그걸 하고 어, 우리가 그 모든 말씀을 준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아까 그 양푼에 담았던 것을 이제 백성들한테 이렇게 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 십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너희도 이 짐승처럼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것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 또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할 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애굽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포로로, 하나님의 종으로 인도해내시기는 했지만 사랑과 자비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 어떤 주인의 위치에서 그러한 자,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이 십계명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다. 단순히 일반적인 종주권 언약에 그 공의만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그 본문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이라고 그랬죠. 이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내 아버지의 뜻이 바로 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십계명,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얘기도 하고 또는 율법이라고 얘기도 하고 또는 십계명이라고 얘기도 하게 되는데, 이 바로 이 아버지의 뜻을 이 계명에다 다 담아두신 것이기 때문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도 그 서리, 서기관이나 이제 바리새인들이 말로는 입으로는 다 하지만, 그래서 저들이 입으로 하는 것들은 너희가 듣고 배우지고 행하지만 그들이 행하는 대로는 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그들이 이렇게 말로만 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의 뜻, 다시 말해서 내 아버지가 나의 주인이시고 그리고 나는 그분의 종이고 그것을 내가 믿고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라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지는, 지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이렇게 듣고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뭐를 내려주시냐면 이제 은혜를 내려주시게 되는 거예요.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살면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라는 얘기는 비가 내려서 물이 넘치고 범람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부딪히는 일들이 우리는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저도 이제 누구랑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다, 다 자기는 왜 교회를 다니는데도 그렇게 어려운 일이 많이 일어나? 하나님이 다 보호해 주셔서 그렇게 어려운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되게 많아요. 교회를 다니면 하나님이 보호를 주셔서 하나도 살면서 어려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세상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게 비가 내리고 물이 넘치고 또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부딪힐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반면, 반대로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주인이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거부하고 내가 그분의 종이심을 거부하면서 그런 사람들은 말씀이 들어가질 않겠죠. 말씀이 들어가질 않으니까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집을 모래의 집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다시 말해서 이렇게 되면 은혜를 거두시죠. 이제 여기는 은혜를 내려주시게 되지만 이때는 은혜를 거두시게 됩니다. 은혜를 거두시면서 이런 많은 우리한테 환난이 오고 고, 응? 응, 고난이 왔을 때 결국은 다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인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교인, 교인 같은 경우 내가 정말 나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모시지 않고 그냥 이렇게 교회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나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버리셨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왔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반적인 종주권하고는 차원이 다르지만 그럼에도 여기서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왜? 피의 언약을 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래서 이 오늘 그 갈라디아서도 보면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제 십 절, 십일 절, 십일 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율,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랬거든요. 그 제목이 의인은 믿음으로 되는 것이지, 믿음으로 사는 것이지 율법을 통한 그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입으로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은 다 행위는 합니다. 행위는 하는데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경우거나 또는 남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의는 일단 믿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내가 종이라는 것을 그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그 다음에 말씀이 들어가면서 그들, 그러면서 이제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만 그 안에서 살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아담한테 얘기할 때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는데 그 하와가 그랬대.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또 그때 뱀은 뭐라 그러냐면 절대로 죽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세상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우리는 일단 교회에 들어왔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믿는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도록, 그랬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셔서 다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창수 하나도 부딪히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서 지켜주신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을 믿는 그런 음, 우리 소망교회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배운 이 십계명의 탄생 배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이 종주권 언약을 머릿속에 이제 기억을 해야 되고, 앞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 십계명의 그 자세한 부분들, 하나님이 이제 십계명이라고 하셨지만 이 십계명을 또 육백십삼 가지로 해가지고 십계명을 하라와 하지 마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다시 이걸 이제 육백십삼 가지로 이제 나눠서 이 중에서 하라와 하지 마라가 또 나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자세하게 이제 배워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주권 언약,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았던 그러한 사람들, 살지 못했던 사람들, 이런 것들을 증거라고 하거든요. 이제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나게 되는지를 앞으로 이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거뒀던 사람들이 이제 구약에도 나오고 이제 예, 구약에도 나오게 되는데, 대표적인 사람으로 이제 은혜를 거두셔서 했었던 사람 중에 가룟 유다 같은 경우, 음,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살을 해버리게 되고, 또 아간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돌로 치게 되고, 게하시 같은 경우는 나병이 들게 하셔가지고 결국 다 이제 지켜주시지 않고 이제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재물이 많은 청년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 부자 청년도 십계명은 다 지켰다고 했어요. 다 행했다고 했지만 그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명령하신 것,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 보화가 너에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했었던 그 명령을 지키지 않고 근심하면서 떠나갔다고 그랬잖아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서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셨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야곱을 볼 수가 있는데, 야곱 같은 경우는 야곱을 이제 야곱이 어쨌든 그 형과 이제 아버지를 속여서 이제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에서를 피해서 이제 하란으로 떠나게 되는 그 야곱을 하나님이 꿈속에서 나타나셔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고 너를 이끌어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한다. 나중에 또 다시 이십 년 후에 돌아올 때도 또 똑같이 이 약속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또 이제 두 번째는 다니엘 같은 경우 사자굴에 던져졌잖아요. 그때도 이제 신을 바꾸라고 이제 걔네들이 그렇게 이제 요구를 했었는데 결국 그러지 않고 어, 사자굴에 이제 던져지게 되는데, 그러한 다니엘을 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마찬가지입니다. 풀무불에 던져지지만 우리 하나님이 지켜줄 것이지만 그렇지 아니함에도 당신은 당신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가 사실 어려운 일을 닥치고 그러면 자꾸 불평 불만이 나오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어떠한 가운데서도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버텨나갈 수 있는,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오직 우리한테는 감사만 있을 뿐이지 불평을 하거나, 또 하나님이 또 그 우리가 어떤 죄를 짓게 되면 분명히 그 죄에 대한 또 그거는 치르게 되잖아요. 그렇지만 그러한 것들도 우리가 어떠한 대꾸를 한다거나 불만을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안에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있는 우리들이 되는 것이, 음, 그래서 이 항상 이 계명을 우리가 항상 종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계명을 잘 듣고 행함으로써 여기 오늘 나왔었던 이 반석 위에 놓은, 어, 이런 집을 지은, 이게 이제 그 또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음, 미련한 처녀와 얘기하고도 이제 상통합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우리가 믿고, 음, 근데 그 중요한 것이 일단 내가 종이라는 거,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 믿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제가 간단하게 얘기를 했지만, 이제 십계명이 이제 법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우리 이제 계명, 우리가 계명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계명을 다시 육백십삼 가지의 이제 규례로 해가지고 이제 증거, 이제 이거는 같은 얘기인데 이렇게 해서 법과 규례와 증거, 어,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좀 더 이제 십계명의 전문을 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이제 연관시켜서 다음 시간부터는 구약의 예문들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